근데 진짜 니 왜 갑자기 생전 안 입던 옷을 입었냐?
요즘 요즘 맨날 옷 입고 다니는데?
또 나 따라 나 따라 해가지고
못 참겠네 진짜.
커플 커플룩 띠.
직진할 건데.
뭐야, 찍고 있어요? 어. 어. 앙성환 띠.
앙성환 띠?
빠르다.
이거 한 마리 삼십 초.
나 이제 이거 깨야 돼.
장기 리서치.
들어오세요. 짜라짜라짜. 와. 개쩐다.
땅이지?
와. 그럼 여기는 그냥 한결같네.
나 그냥 화장실도 있다고.
와.
와, 미쳤다. 빨리 빨리 해서 빨리 날려.
아니 이거 이거 빨리 빨리 해야 돼.
많이는 안 해도 돼. 많이 안 해도 돼.
호흡을 지배한 자가 근육을 지배한다.
어떻게 점프되지?
그 그
개 같네. 하자마자 백팔 배 하고 있네.
빡세지 않습니까 생각보다?
오, 우와, 우와. 끔찍하구만.
왜?
아, 안 돼!
아, 다들 배고프다고 지금 막 눈 뒤집힌 거 아닙니까? 와, 그러니까.
아, 한라산이 제일 이지하지.
통이 지난 거 같은데.
너 진짜 제주도이 제주도이.
왜 빨간색이?
아니 스카치 블루로 가 진짜.
아, 나는
야, 이거 너무 세 근데.
아니 나는 제가 제일 우스운데.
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. 이게 이게 제일 괜찮아.
왜 다 버리셨나요?
아, 성환이가 이거 지금 소리 질러가지고 쏟았어. 저거 두 개 다 붙이자.
해장.
오히려, 오히려 좋아.
사라졌어.
어디 갔어?
이제 알았다.
<laughs> 이제 알았어? 영우야 왜 나오는 길을 못 찾아? 아. 글로 글로 들어갔잖아.